안녕하세요, 티브이데일리 구독자 여러분, 박지훈입니다. 네, 오늘은 셀피 인터뷰를 제가 직접 해볼까 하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질문이 가장 최근에 본 영화는? 이라고 해주셨는데, 제가 또 가장 최근에 본 영화가 영화 아저씨를 또 최근에 봤어가지고, 네, 그거를 최근에 가장 다시 봤던 또 영화고요. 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은 아무래도 박지훈의 로스트가, 네, 그래서 최근에 들었던 음악이고요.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 뮤직뱅크 직캠을 찾아보고 모니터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은 방금 전에 우리 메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찍은 약간 셀카 폴라로이드가 사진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먹은 음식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를 먹었고, 최근에 마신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셨는데, 먹은 음식을 다시 수정을 해보자면 먹은 음식은 아까 한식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그 무대 하기 전에 한식 도시락을 먹고 무대를 열심히 하고 왔고요. 가장 최근에 검색한 검색어는 박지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생긴 별명은 재규어가 가장 최근에 생긴 또 별명인 것 같고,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는 취미? 복싱이 있겠네요. 네, 그 취미가 복싱인 것 같고, 가장 최근에 쇼핑한 물건은 제가 그 뭐지? 알로에 soothing 젤을 샀어요. 광고 아니고요. 네, 정말 그 알로에 제가 그 뭐라 그러지? 그 내돈내산이라 그러죠? 네, <laughs> 제가 제 돈으로 샀다. 네, 알로에를 샀던 또 쇼핑한 물건인 것 같고, 가장 최근에 꿈, 제가 꿈을 잘 사실 못 꿔요. 네, 너무 꿈을 좀 꾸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너무 깊게 자는지 꿈을 잘 못 꾸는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꾼 꿈이 기억이 안 나요. 네, 그리고 박지훈이 말하는 기사 헤드라인 제목은 사실 뭐 어떤 기사 제목이던 또 항상 우리 기자님들께서 또 영광스럽게 기사 제목을 써주시기 때문에 전 뭐 사실 뭐 바라는 건 감히 없고요. 사실 이쁘게 귀엽게만 잘 이렇게 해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팬들에게 한마디는 사랑하는 우리 메이 여러분들 또 지금 활동 중이기 때문에 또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성장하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안녕.